제, 예, 예. 그래서 나 나서 그냥 마셔 그냥.
자신 있었던 관희가
제 매력 포인트는 이관희, 이관희, 이관희.
왜 이렇게 울게 되었을까요?
관희한테 질문을.
속마음을 아무도 몰랐기에
그럼 마음속 일 순위가 누군데 너는?
호감을 몇 명한테 표시했는지 물어보죠.
어, 지금 일 순위는 마음 가는 사람이 있는데 완전 똑같아.
그러나 어림없는 카사노바 관희입니다.
한 명이 아니야. 세 명이야.
세 명이라고?
어.
경악을 금치 못하는 반응이죠.
그럼 적어도 세 명 중에 한 명의 이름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꼬치꼬치
원래 일 순위 물어본 거니까 세 명 다 말해야 돼. 똑같다며. 아, 맞네.
카사노바를 캐묻습니다.
아, 근데 세 명 다 말하는 거 좋지
아, 안 좋은 거 같은데. 아, 별론데.
누가 봐도 나락으로 가는
별로예요.
제, 예, 예.
지름길이었죠. 게임을 시작하는
오늘 저 우리 술을 좀 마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임이 하나 남았잖아.
gambler 관희입니다.
이제 잠자리 복불복.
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
야, 그걸 꼭 해야겠어, 그걸?
행동이었죠.
일 박 이 일도 아니고.
아, 잠자리.
어디서든 자라고 하는 데서
극 애니 컨텐츠 생산력을 보여주는
만약에 내가 뭐 내 옆에서 자라고 하면 내 옆에 딱 붙어서 자거나 뭐 내가 뭐 여기 소파에서 미안한데 오늘 좀 잤으면 좋겠어 하면 아니면 내 발 밑에서 아까 거기 있잖아, 그 밑에.
아니, 근데 원래 하자는 사람이 지는 거 알지?
미친 남자.
아니, 난 져본 적이 없어.
그렇게 기상천외한 게임을 제안하는데
그러면 여기 아몬드가 있잖아. 내 아몬드를 내가 손으로 몇 개를 집어서 홀짝을 맞추는 거지.
응.
그것은 바로 홀짝 게임.
해봐.
나는 짝.
짝?
남자의 밀당이
바꿀 기회 줄게.
아, 싫어.
어림도 없죠.
바꿀 기회 줄게.
싫어.
어이없는 남자.
<laughs> 세봐.
게임에서 진 걸 직감한 여자입니다.
짜증나. 그래서 어디서 자면 돼요, 저는?
음침한 눈빛으로
침대에서 내가 자고 너는 저기 아까 그 내 발 밑에서 내 발을 좀 지켜줘. 어때?
발호의를 부탁하죠.
설레?
그렇게 진짜로
이제 안 설레.
여자를 발밑에
진짜로?
진짜야?
진짜.
안 아닐 거야.
진짜 저렇게 자라고 하면 진짜 문제 있다.
재워버리죠.
나는 못 자겠어. 나는 진짜 불 다 켜고 자야 돼.
그렇게 배려랍시고
어?
진심이야?
밖을 나가버려.
그래서 나 나가자.
상대방을 불편하게 경악을 금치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
내려가고 진짜 뜨거워.
근데 이 얘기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이해가 돼요?
여자 패널들. 남자는 그렇게 또 진실 게임을
진실 게임을 하는데 대답 못하면 못하겠으면 마시는 거야.
제안하는데
어때?
그래.
만약의 스킬로
내일 만약에 나하고 민규 씨가 로비에서 차를 타고 기다리고 있어.
응.
차를 타고 이제 널 기다리고 있는 거지.
상대방의 마음을 확인하죠.
누구 차를 탈 것 같아?
아니, 그거는 말을 못하지.
대답을 회피합니다.
그럼 재미가 없잖아.
그냥 마셔 그냥.
혼자서 삐져버리죠.
왜?
마시는 게 나을 거야.
안 듣고 싶어.
어, 갑자기 안 듣고 싶어.
그렇게 혼자 또 삐져버리는
아, 왜 또 삐졌어?
그 섭섭한 이유에 대해서 말하면 약간 쫌팽이처럼 보일까 봐.
삐돌이였죠.
아, 관희 씨 바본가?
아, 진짜 관희 형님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, 진짜로.
덱스의
저랑 갔던 천국도가 좋았나요?
솔직 담백한 질문이
종우 씨랑 갔던 천국도가 좋았나요?
아우, 내 아우.
그리워집니다.
뜨끈뜨끈하구만.